네, 저는 씨아이피글로벌의 김경희 대표라고 합니다. 크리에이터들을 발굴하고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활용해서 상품화를 진행하고요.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까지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. 실제 저는 그런 업무를 한 이십 년 정도 진행해 왔고요. 엠씨엔하고는 좀 차별화가 되는데요. 영상 기반의 베이스 컨텐츠보다는 본연의 캐릭터, 투디든 쓰리디든 가지고 있는 어떤 그림이든 그런 거를 창작하는 사람의 그런 저작권을 가지고 이 차 저작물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작가들이 이십 명 정도 있고요. 그리고 거기에 대표 아티스트들은 세 분 정도 계십니다. 가장 대표적인 크리에이터는 이제 울랑이라는 캐릭터 작가고요. 글로벌하게 진출해서 작가 자체 회사로서 사업 활동까지 하고 있습니다. 그 에스엔에스 디비 위주로 그런 온라인 데이터가 이제 좀 위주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비주얼적인 부분, 그리고 이 트렌드하고의 접목 부분, 그리고 작가의 <laughs> 마인드 부분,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해서 저희가 디벨롭 할지 말지를 결정하고 어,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상품화를 통해서 얻는 저작물 로열티에 대해서 수익 분배가 이루어지고요. 해외 사업권에 대한 판매를 하게 되면은 금액은 사실 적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저희가 국내에서 인지도를 쌓고 사업화에 scale-up을 하는 거고요. 최근에는 에스엔에스에서 작가 자체에서 이제 그런 사업을 직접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굳이 통하지 않고 하는 작가들도 있긴 한데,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인프라를 통하면 훨씬 더 단기간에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작가가 판단하는 부분 같습니다. 경험이 <laughs> 노하우라고 하면 이해가 될지 모르겠지만, 저희가 이십 년간 십 년 터울로 산업 환경의 변화에 아이피 두 개를 성공하다 보니 그 부분의 흐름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감각이라고 할까요? 이십 년대에 어떤 그런 산업이 이 컨텐츠에 영향을 끼칠까에 대해서 답은 나와 있죠. 뭐 메타버스나 어떤 사 차 산업. 저는 지금 오프라인 매장도 그런 사 차 산업의 일환이라고 생각해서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는 것이 결국은 온라인 플랫폼하고의 어떤 시너지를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진행하는 콘텐츠 분야는 아이러니한데요. 투자를 받기 위해서 근거가 되는 디비를 제시하는 부분이 약합니다. 예를 들면은 아, 이 캐릭터가 성공할 것인가에 대한 데이터베이스 제시가 힘듭니다. 그래서 투자 받기가 힘듭니다. 이제 그런 취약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포켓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직업군이고 특히 뭐 사 차 그런 에이아이 기반의 제안서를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보완하고 그 보완된 부분으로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 동기가 되었죠. 일 단계는 저희가 오프라인 플랫폼을 지금 만드는 거를 제안을 드리고 있는데요. 안테나 매장을 오픈할 수 있는 오픈 자금, 이제 마케팅을 통해서 점주들은 개발하겠지만 최초의 안테나 매장에 대한 그런 비용, 그리고 계약되어 있는 그런 초기 디벨롭 아이피들의 피비 상품 제작, 이런 용도로 초기 투자금을 쓰여지려고 합니다. 제가 사업화하면서의 어떤 그 경험을 토대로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부분에서 가장 큰 저희의 어떤 강점이라고 하면은 그 시대의 흐름에 맞는 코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코드에 부합하는 캐릭터들이 쉽게 성공을 하는 경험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요런 요런 캐릭터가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을 경험을 토대로 한 저의 어떤 그런 비즈니스 전략을 좀 높이 <laughs> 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